아주 멋지세요.
아, 우리 민영 형은 아주 멋지니까요.
네. <laughs>
어.
전 이번에 어, 이제 아, 전, 전 앨범보다 조금 더 조숙하고 어, 성숙해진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음, 마치 미래의 제 모습을 보는 듯한 백발에 제가 돼보고 싶어서 아직까지
네. 아주 파격적인 변신을 하셨는데 혹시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 네.
근데
백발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색깔인 애쉬 그레이를 해봤어요.
어, 네.
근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싹 쭉 빠졌어요. 진짜 약간 어 약간 이 애쉬 그레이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어 진짜 약간 나중에 나이 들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살 너무 빠졌는데? 입술, <laughs> 입술도 너무 작아졌는데? 입술이 너무 작아졌어. 어.
네.
민현 씨 아주 멋지세요.
어.
꼭 영국 왕자님 같으세요.
고마워요.
<laughs>
저, 저 orange brown으로.
너무 잘 어울려요.
아, 민현 형 평소에 좋은 의견 자주 추천해 주셔가지고 네, 이번에도 역시 orange brown 추천해 줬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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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
너무 잘 어울리죠?
음.
잘 어울리게 나와가지고.
그 약간 영국 왕자님 같은데?
관린이가 약간 피부가 하얗고 이목구비가 잘생겨서 밝은색 머리가 잘 어울리더라고요.
맞아. 그래.
미숙한 실력으로.
열정이 넘치세요.